자유인으로 살라. 자유인. 세계 역사를 보게 되면 여러분, 이 노예제도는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요셉, 그 요셉 시대가 언제입니까? 아주 오래전이잖아요. 그때부터 이 노예제도 팔려서 마치 사람이 가축처럼 그렇게 구속을 당하고 이렇게 주인을 위해서 일합니다. 역사를 보게 되면은 이 전쟁에 패한 사람들, 그래서 포로 잡혀가게 되면은 역시 노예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한 나라에서 장군이나 막 이렇게 높은 사람들도 끌려가면은 포로가 되면은 노예가 됩니다. 우리 역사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반역자들 마찬가지로 그 집안들이 다 종으로 팔려가지 않습니까? 고려시대만 하더라도 이 노비제도가 굉장히 왕성했고요. 만적의 난 같은 것도 보면 노비들이 일으킨 난이잖아요. 또 우리 한국 조선 역사를 보게 되면 가장 이렇게 좀 천대받았던 사람들이 백정입니다. 백정. 도살업 하는 사람들이죠. 이 백정들은 돈이 있어도 기와집에 살 수가 없어요. 그들 남자가 결혼하면 다 상투 틀지 않습니까? 상투도 못 틀어요. 여자가 결혼하면 이렇게 쪽 하고 뭐죠? 이게 비녀를 꽂는데 그 비녀도 꽂을 수가 없습니다. 장신구 생각도 못합니다. 그렇게 백정들은 아주 천대받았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무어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그거를 보고 이제 1880년대에 아, 이게 똑같은 사람인데 왜 이렇게 차별할까? 그래서 그분은 정말 하나님 앞에 그러한 신분의 철폐를 위해서 많이 기도하셨고요. 사실 우리 구한말에는 1884년 갑부경장을 통해서 이 신분제도가 다 타파되긴 했습니다. 그러지만은 갑부경장이 뭐 3일 천하로 끝났기 때문에 계속 그런 차별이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 사무엘 무어 목사님은 그래서 백정들이 전도했습니다. 백정들에게. 그 서울 한양에도 백정들이 모여 사는 곳이 있었거든요. 그때에 처음 예수 믿은 사람이 박성춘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박성춘 우리 교회사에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백정이었는데 예수를 믿게 됐고요. 나중에는 성동교회 장로까지 했습니다. 그의 아들 박서양이라고 하는 그 아들은 사실상은 이 백정들은 공부를 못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다음부터 공부를 해가지고 이 1908년에 연희의대가 첫 졸업생을 7명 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박성춘의 아들 박서양이었습니다. 그는 박서양은 한국 최초의 외과 의사였어요. 대단한 신분의 변화죠. 정말 그렇게 이 백정의 아들로서 그렇게 했다는 건 대단한.
신분 타파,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서양 속담에 보게 되면 자유를 잃어버린 사람에게는 더 이상 잃어버릴 것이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유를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사실상 여러분, 자유라는 것, 우리는 마음껏 누리고 살지만은 이 자유가 없는 사람들, 이 자유가 얼마나 그립겠습니까? 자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을 처음 창조할 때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었다라고 할 적에는요, 하나님을 닮은 존재는 자유인인 거예요. 자유인. 정말 자유를 잃어버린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이 아닙니다. 자유가 너무 중요하죠. 그런데 에덴 동산에서 인간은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정말 자유로운 존재였는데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자유를 상실해버렸잖아요. 여러분, 아주 오늘 이 설교의 결론이 뭔가 하면, 하나님과 관계가 좋고 하나님에게 순종하면은 자유인이고요, 하나님에게 불순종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사탄의 노예로 전락한다, 그겁니다. 우리가 자유인으로 산다, 이건 뭐예요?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그 삶은요, 자유인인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 자유인인 거예요. 그 말씀의 순종을 떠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사탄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자유인으로 살라? 하나님 안에서 순종하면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자유인의 삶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이 공생애에 들어가서 첫 번째 한 설교예요. 자기 고향 나사렛 가버나움에 들어가서서 거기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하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 성경을 읽으셨는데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었습니다. 거기 보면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여기 자유롭게, 자유를 주고 이런 말이 나오죠. 자, 바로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 글이 너희 귀에 응했다. 이사야가 예수님 당시보다 한 600, 700년 전에 예언한 그 말씀이 오늘 너희에게 실현됐다, 그 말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오셔서 이 자유를 주시는 분이 오셨기 때문에 이 말씀이 성취됐다. 정말 저는 성경 읽을 때마다 너무너무 오묘함, 신비함, 정확함, 구약의 모든 것들이 신약에 그대로 맞는 그런 걸 보면서 야, 이건 진짜 하나님 말씀이 아니고서는 이렇게 할 수가 없다. 그걸 느낄 때가 많습니다. 이런 것도 보게 되면은 여러분, 바로 예수님은 당신이 구약에 예언된 그 말씀으로 지금 이 말, 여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예수님을 기름 부어서 보냈다. 이게 지금 성취됐다. 그 말씀이잖아요. 이게 얼마나 정확한 말씀인 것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바로 예수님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오셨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 인간은 어떤 자유가 필요한가? 여기 자유, 자유라고 했는데 여러분 어떤 자유가 필요한 것입니까? 18절에 보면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 눌린 자를 자유롭게. 가난한 자에게는 물질이 필요하죠. 눈먼 자에게는 시력이 필요하죠. 눌린 자 다시 일으켜야 되고요. 포로된 자 포로에서 해방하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뭔가 결핍이 있는 것이 부자유 아니겠어요? 결핍, 뭔가 부족함이 있는 것. 거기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진정한 자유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져야 할 자유는 이게 육체적인 것, 정신적인 것, 영적인 것 다 포함되는 거예요. 먼저 여러분 우리가 육체적으로 자유로워야 진정한 자유 아니겠습니까? 육체가 구속되었다. 감옥에 있는 사람들은 자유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내 육체가 자유로워야 돼요. 자유로워야 돼. 또 심한 질병 때문에 몸을 마음대로 못 움직인다. 역시 자유가 부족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체적인 자유가 먼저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무엇인가 여러분 중독되어 있는 사람은 역시 자유를 잃어버린 거예요. 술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사람들, 알코올 중독자 아니겠어요? 마약 있어야만 사는 사람들, 떨어지면 막 몸을 떨고 하는 사람들, 중독자들, 도박에 중독된 사람들은 도박 안 가면은 못 견디지 않습니까? 이런 거 전부 다가 다 뭡니까? 예, 자유를 잃어버린 거예요. 나쁜 습관들, 나쁜 습관들. 그렇습니다. 도박에 있는 사람들은 자꾸만 이렇게 훔치는 게 하나의 습관이잖아요. 이렇게 육체적으로 그런 걸 끊고 싶어도 못 끊는 거예요, 사람들이. 매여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육체적으로 그러한 자유를 누려야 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정신적인 자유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항상 근심, 걱정, 두려움 막 이게 있어 보세요. 평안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정신적으로 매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편하다는 얘기가 뭐예요? 그거는 정말 아주 자유로운 것이죠. 지나치게 가난해서 항상 물질에 대한 그 염려 때문에 쪼들린다. 그 자유가 없는 거예요. 벤자민 프랭클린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돈을 빌리러 가는 사람은 자유를 팔러 가는 사람이다. 돈을 빌리러 가는 거, 자유를 팔러 가는 거는 게 너무 지나치게 빚이 많은 사람들은 이거 얼마나 억눌리겠습니까? 마음 심적으로. 빚. 그러니까 성경에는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빚진다는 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정신적으로 다 눌리는 걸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뭔가에 매여 있는 거, 이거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혜로운 삶은 내게 없어도 괜찮은 것 같은 것은 많이 이렇게 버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우리들은요, 내게 필요 없는데도 그냥 많이 갖고 있는 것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그냥 이렇게 없애는 것이 오히려 자유로운 삶이다. 그래서 이 단순한 삶, 단순한 삶, 그것이 행복하다고 그러죠. 특히 인도의 간디 같은 경우 보게 되면 단순한 삶의 아주 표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단순한 삶의 표본. 그래서 그 다음은 거친 것이 없었어요. 항상 모든 걸 다 그냥 제쳐놓고 평안하게 살아왔던 사람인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정신적인 자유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뭐예요? 영적인 자유죠. 영적인 자유. 아까 말한 것처럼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면은 영적인 자유를 누린 사람인 것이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영적인 자유를 잃어버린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니까 그 뭐예요? 죄 때문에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간의 자유를 잃어버렸잖아요. 또 창세기 4장에도 보게 되면은 가인이 자기의 아우 아벨을 죽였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아 이제는 땅에서 피하여 유리한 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무서운 저주죠. 그것은 이미 벌써 하나님과도 끊어지는 거예요. 그때 가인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여, 내 형벌이 너무 중하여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러죠? 정말 사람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영적으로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가장 견디기 힘들었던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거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신 것이 뭐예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에게 버림당하는 것이 예수님에게는 가장 견딜 수 없는 거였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은 큰 자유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은 자유가 없는 자인 것이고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잘 이루어지면은 진정한 자유인이다. 우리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육체적인 자유가 있다면은 진짜 감사해야 돼요. 왜? 이 세상에는 육체적인 자유가 없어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감옥에 있는 사람들, 병상에 있는 사람들, 여러 가지 그런 육체적인 제한 때문에 괴로워하는 사람들, 걷고 싶어도 걷지 못하는 사람들, 휠체어에 앉아 있는 사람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렇게 마음대로 손을 움직이고요, 다리를 움직이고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큰 놀라운 자유예요. 감사해야 되죠. 여러분이 정신적으로 자유를 누린다면 정말 감사를 해야 돼요. 이 세상에는 정신적인 고통, 얽매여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것이 너무나 심하니까 나중에는 스스로 목숨까지 끊잖아요. 견딜 수가 없어서. 그런데 우리가 정신적으로 건강하다. 이게 얼마나 복입니까? 더군다나 내가 영적으로 건강하다, 자유롭다, 진짜 감사해야 되죠. 크게 감사해야 되죠. 나의 영적인 자유를 가장 방해하는 것이 뭐예요? 죄잖아요. 죄. 사탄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으로부터 내가 벗어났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정말 크게 감사해야 되지 않습니까? 두 번째, 누가 이런 자유를 주십니까? 이 세상 천지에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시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어디에서 보냈습니까? 천국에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냈다라는 거예요. 왜 보냈습니까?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게 하시려고, 눈먼 자를 보게 하시려고, 눌린 자를 일으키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떤 책에 진짜 이 세상의 인간들의 모든 그 구속을 풀려고 보내서 왔다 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잖아요. 아무리 위대한 성인들이 할지라도 그 사람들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 그런 책이 없잖아요. 오직 하나님만이 예수님 땅에 보내서 우리를 구속하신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갈라디아 5장 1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하나님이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굳세게 서서, 스탠드 펌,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종의 멍에를 맨다는 얘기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무효화시키는 사람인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면. 그렇기 때문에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8장 36절 보니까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아들이, 예수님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은 너희가 정말로 자유로워진다. 여러분, 요한복음 11장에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가셔서 그 베로동에 있는 시신 앞에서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외칠 때 여러분, 나사로가 베로동인 채로 걸어 나왔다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그 시신을 싼 옷, 그 grave clothes를 take off해서 let him go, 다니게 해라.
자유의 선포, 자유의 선포. 나인성의 과부는요, 자기 아들이 죽었을 적에 그 아들을 운반하는 그 상여를 따라가면서 울었습니다. 그때 예수님 오셔서 어떻게 했어요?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Young man, I say to you, get up. 그 순간에요, 죽었던 아들이 벌떡 일어났어요. 그게 뭐예요? 자유의 선포인 거예요. 죽은 자에게도 자유를 선포하시는 예수님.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라. 자유의 선포. 세계 역사 여러분, 어떠한 사람이 그렇게 하겠습니까? 바로 사망의 그물에 걸려서 끌려가는, 무덤으로 끌려가는 자를 세워놓고 자유를 주어서 생명을 주고 자유를 주시는 예수님. 바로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 아니십니까? 그 예수님을 우리가 구주로 믿는다. 엄청난 축복이죠. 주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내가 너에게 쉼을 주겠다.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가장 위대한 일을 한 것은요, 진짜 예수님을 만난 거 아니겠어요? 요한복음 8장 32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The truth will set you free. 진리가 우리를 set you free, 자유롭게 한다는 거예요. 그 진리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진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말씀을 붙잡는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놀라운 삶인가. 역사 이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그들의 인생이 변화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중에 여러분과 내가 포함되어 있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으면 진정한 소망이 없을 텐데 예수님 만났기 때문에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담대함이 있다는 거, 생명의 주인이시니까. 사도 바울이요, 그거 알았기 때문에 뭐라고 합니까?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Where's your victory? Oh, death. 죽음이여, 사망이여, Where's your victory? 너의 쏘는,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Where's your sting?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예, 죽음을 향해서까지도 그렇게 호령할 수 있다는 것은요, 놀라운 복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죽음을 평소에 준비하며 살아야 돼요. 죽음이 딱 임했을 적에, 아, 나 지금 죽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더 살아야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은요, 추한 모습인 거예요. 언제 죽더라도 지난번 노회 때 어느 목사님이 설교하시는데 한국에서 아주 이름만 대면 다 아는 그러한 유명한 목사님이 죽을 병이 들어서 이제 마지막에 의사가 아, 목사님 이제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살려달라고 막 그렇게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의사 선생님이 아니 목사님, 예수님 믿으면 천국 믿잖아요. 근데 왜 죽음을 두려워하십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자꾸 살려달라고 그렇게 애글애글 하다가 나중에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의사가요, 너무 실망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천국을 전파하는 그 목사님인데 어떻게 그렇게 죽음을 두려워하면서 그렇게 살려달라고 애를 쓸까? 물론 여러분, 우리가 다 죽음 앞에서 어떤 모습일지 알 수 없지만 평소에 죽음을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설교하신 목사님도 자기도 그동안까지 죽음을 준비하지 않았는데 그 얘기를 듣고는 아, 진짜 죽음을 준비해야 되겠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우리는 평소에 죽음을 준비해야 돼요. 언제 죽음 오더라도 하나님 내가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마음이 있다는 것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예? 누구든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If anyone is in Christ, he's a new creation. The old has gone, the new has come. 옛 것은 지나갔고 새 것이 왔다. 여러분, 우리는 new creation, 새로운 피조물로 주님이 언제 부르더라도요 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죽음에는 나의 순서가 없잖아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어떻게 자유를 누릴 수 있는가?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까? 여기 예수님이 나를 보내사 보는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누린 자를 다시 일으킨다. 결국은 뭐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 보니까요, 2절부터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하고 쭉 말씀하시면서 24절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요 고향에 오셔서 지금 말씀 전파하는데 가장 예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여야 할 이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했다는 거예요. 배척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들은 뭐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신 그 목적대로 살지 못한 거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진정한 행복자다. 요한복음 15장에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는다. 열매를 많이 맺는다. 여러분, 열매를 많이 맺는 삶, 그게 바로 자유인의 행복을 누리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과 같이 있는 그런 삶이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것이다. 여러분, 정말 자유를 누리는 사람에게 징표가 뭘까요? 예수님이 주는 자유, 예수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사람들의 징표가 무엇일까? 사랑이 있고요, 평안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마음에는 사랑이 넘쳐 흐르고요, 마음에 평안함이 있는 거예요. 남을 미워하는 사람은 자유를 잃어버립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미워해 보세요. 아주 마음에 싫은 사람이 있어 보세요. 그 사람이 생각날 때마다 기분이 나쁘잖아요. 내가 자다가도 깼는데 그 사람 생각하면은 막 잠도 안 오고 기분 나쁘잖아요. 그건 내가 손해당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에 원수를 사랑하라, 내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말한 것은 그 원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걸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원수를 미워하는 사람은 역시 내가 정신적으로 매여 있다는 얘기잖아요. 자유가 없는 거예요. 누구든지 다 사랑하고 용서하고 포용하는 사람, 그 사람은 자기 마음에 자유를 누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자유를 누리려면은 남을 다 사랑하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그게 바로 예수님의 삶의 모습이거든요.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까지도 위해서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바로 그거잖아요. 우리가 진정한 자유를 누리려면은 여러분 정말 그렇게 다 예수님처럼 닮아야 한다는 거죠. 마음의 근심, 걱정, 두려움 있다는 얘기는 내가 자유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도. 여러분 정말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사랑과 평강, 기쁨 이런 게 넘친다면은 여러분들은 자유인의 삶을 사는 거예요. 아직도 무엇인가 매여있고 근심, 걱정, 두려움에 매여있다면은 여러분 우리는 빨리 돌이켜야 됩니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은 그런 게 사라진다. 아까 말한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기 때문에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자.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마음껏 자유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나라 얼마나 자유로운 나라입니까? 이 세계에 얼마나 많은 나라들이 자유를 구속당하고 있는데요. 특히 우린 조국 저 북쪽 나라 사람들 그렇게 살면서도 그렇게 자유 소중함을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가. 오늘 예수님이 우리로 하여금 자유케 하려고 이 땅에 오셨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모든 죄로부터, 사망의 두려움으로부터 우리는 해방받은 자, 자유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